오늘은 비가 곳곳에 내린다 그래서 조금 낫겠지만 당분간은 산불 조심 좀 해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한 소식이 오늘 그 나무에 관한 건데요. 그 우리나라 소나무 정말 버리는 게 하나도 없을 정도로 참 소중한 그 나무잖아요.
네.
예, 소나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뭐 솔잎까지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된다고 하는데 이 솔잎을 이용한 건강법이 요즘 주목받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정리해봤습니다.
우리나라 산야 어디에서나 잘 자라고 가장 널리 분포되어 있는 나무인 소나무. 사시사철 늘 푸른 소나무는 껍질부터 뿌리, 솔잎과 솔방울까지 어느 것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특히 동의보감에서는 솔잎을 먹으면 늙지 않고 원기가 왕성해진다고 기록되어 있을 만큼 몸에 좋다고 알려져 왔는데요. 이처럼 몸에 좋은 솔잎은 이곳 찜질방에서도 사용되고 있다는데요.
솔잎이 있다 그러는데 어디 있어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주인장을 따라가 보니 찜질방 안에 푸른 솔잎이 정말 한가득합니다. 바닥 전체를 솔잎으로 채우고 그 위에 천을 깐 다음 찜질을 하면 시원한 솔잎향이 코끝에 스며들고 이마엔 땀이 송글송글 맺히며 온몸이 개운해진다고 하는데요.
기분은 상쾌하고 좋아요.
머리가 좀 맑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몸도 그냥 피로도 이렇게 좀 풀린 것 같더라고요.
솔잎이 정말 눈도 시원하게 해주고 몸도 시원하게 해주고 아주 좋아요. 우리가 깊은 산속에 가서 이 솔향을 맡으면 좋잖아요. 그거를 이제 여기서 느끼는 거지, 찜질방에서.
솔잎은 그 시원한 성질로서 이제 몸이 붓는다든가 아니면 팔다리가 저린다든가 아니면 피부 질환에 좋습니다.
솔잎의 활용 찜질뿐만이 아닙니다. 세종시에 살고 있는 장철수 씨.
아, 공기도 좋고.
오래전 혈액순환이 잘 안 돼 고생했다는 그는 꾸준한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건강을 되찾고 있다는데요. 틈틈이 꺼내 마시는 이것이 바로 그 비결.
적송 솔잎에서 추출한 농축액을 물에 타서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 저는 전에 고혈압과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꾸준히 운동하면서 이거를 마시고 있다 보니까 건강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물 대신 즐겨 마신다는 적송 솔잎 농축액. 시원한 솔잎향에 몸속까지 개운해진다네요. 등산 후 집으로 돌아온 철수 씨. 발끝을 위로 아래로 집에서도 혈액순환에 좋은 마사지를 꾸준히 해줍니다.
뒤꿈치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종아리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붓기가 또 빠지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활한 혈액순환을 위해 꼬박꼬박 챙겨 먹는 것이 또 있습니다.
벽송에서 추출한 솔잎 농축액을 먹기 좋게 가공한 식품인데요. 하루에 2번씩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껍질이 붉고 가지 끝에 눈이 붉은 소나무인 적송. 청정지역에서 자란 적송의 솔잎은 혈관 청소부라 불릴 정도로 동맥경화와 혈전증 등 혈관 관련 질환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솔잎은 중풍, 구안와사, 팔다리 마비 증세, 피부질환 등에 좋습니다. 또 모발을 나게 하는 효능이 있고요. 오장의 순환을 도와주고 또 이제 식욕을 억제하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라든가 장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적송의 솔잎의 경우에는 이제 혈액순환에 많은 도움이 돼서요. 고혈압이라든가 동맥경화, 뇌혈관, 심혈관 질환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과유불급이겠죠? 솔잎 섭취에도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합니다.
솔잎은 시원한 성질로서 화와 열이 많은 소양인이나 태양인에게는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몸이 찬 소음인에게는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좀 피하는 것이 좋고요. 또 이제 솔잎의 떡떠름한 이 탄닌 성분은 이제 위장에 부담이 된다던가, 변비가 생긴다던가 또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좋다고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이제 적정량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에 좋은 기운을 전해주는 솔잎, 찜질부터 섭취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